구글 드라이브에 파일이나 폴더를 올리려면 여기 새로 만들기 버튼을 클릭해 보시면 돼요. 새로 만들기 클릭해 보시면 폴더를 새로 만들 수도 있고요. 그 다음 파일을 업로드 할 수도 있고 폴더를 통째로 업로드 할 수도 있어요. 파일 업로드를 누르면 우리 흔히 말하는 창이 나타나고 여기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게 귀찮으신 경우에는 이건 바탕화면에 제가 연습용으로 만들어 놨는데 이런 파일들을 그냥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바로 업로드를 시작합니다. 다른 파일도 한번 같이 올려볼게요. PDF 파일이고요. 텍스트 문서 이렇게 이제 초록색이 되면 완료가 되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파일들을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정리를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자, 새로 만들기 아까 폴더가 있었거든요. 폴더를 바로 만드실 수도 있고 이걸 누르셔도 폴더를 만드실 수 있고요. 또는 여기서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해 보시면 새 폴더, 여기서도 파일 업로드, 폴더 업로드를 바로 하실 수 있어요. 새 폴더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연습이라는 폴더가 만들어졌고요. 여기다가 제가 이 파일들을 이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간단히 이렇게 넣으셔도 돼요. 또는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시면 이동 나오죠. 이동 눌러보시면 어디로 이동할 건지, 그 다음에 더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이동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사실 구글 하면 딱 생각나는 건 바로 공유거든요. 공유하시는 방법도, 자, 클릭을 하시면 여기 없던 것들이 떴거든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클릭을 하시면 공유 가능한 링크를 가져온다든가 또는 공유할 수 있는 이메일로 공유하는 방법이고요. 삭제를 할 수도 있고 추가 작업을 여기서 바로 하실 수도 있어요. 자, 공유를 할 때는 공유 버튼을 눌러보시면 사용자나 그룹과 공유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자, 공유 기능을 주실 때는 권한을 설정해 주실 수가 있거든요. 편집 권한을 주실 건지 아니면 뷰어 권한을 주실 건지, 이렇게 지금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이 두 가지 권한을 줄 수 있고요. 저는 이제 편집 말고 뷰어 권한만 주고 싶다고 하면 이렇게 해서 보내주시면 지금 공유 대상자에게 이메일 알람이 가고 공유 권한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공유 가능한 링크 설정은 이 공유 가능한 링크 가져오기 이거 버튼 눌러보시면 이제 링크 자체를 주거든요. 이게 저희가 뭐 다른 구글 도구들을 사용할 때 이렇게 링크를 주고 쓸 수 있도록 또는 볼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권한을 많이 줄 수 있는데요. 뭐 지금 같은 경우는 링크 복사하시면, 여기서 링크 복사를 하시면 클립보드 링크가 복사가 되고요. 그 다음에 링크가 있는 사용자에 공개를 한다든가 또는 제한을 둔다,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링크가 있는 사용자가 뷰어의 권한을 가질 건지 편집자의 권한을 가질 건지도 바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